폭설로 도시가 고립됐던 그 겨울, 국제 구호 물자는 이미 도착해 있었습니다. 약도 있었고 식량도 충분했죠. 그런데 이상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사람들은 그 창고 앞에서 하루하루 죽어가고 있었으니까요. 더 이해할 수 없었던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가장 늦게 도착한 한국팀이 현장에 들어오고도 이틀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현장에 있던 우리는 그들을 실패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 그 판단은 합리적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선택이 재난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기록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마리아 산토스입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내내 태풍과 홍수 속에서 자랐습니다. 집이 물에 잠기는 일도 학교가 멈추는 일도 특별한 사건이 아니었죠. 자연재해는 늘 일상의 일부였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 재난이 닥쳤을 때 사람들이 무엇을 잃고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일찍부터 보게 됐습니다. 그 경험은 자연스럽게 저를 재난 분야로 이끌었고 지금은 국제재난 엔지오에서 현장 코디네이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 역할은 재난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현장으로 들어가 상황을 파악하고 흩어진 구호 활동을 하나의 흐름으로 묶는 일입니다. 십 년 넘게 이 일을 하며 나름의 기준이 생겼다고 생각했습니다. 재난이 터지면 무엇이 가장 먼저 무너지는지, 어떤 순서로 움직여야 피해를 줄일 수 있는지, 사람들에게 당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감각적으로 알게 됐다고 믿었죠. 그래서 저는 스스로를 경험 많은 사람이라고 여겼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해 겨울, 중앙아시아의 한 도시에서 기록적인 폭설이 쏟아졌을 때 저는 그 확신이 얼마나 취약했는지 마주하게 됐습니다. 하루 만에 도시 전체가 눈으로 덮였고 건물의 윤곽은 흐려졌으며 도로는 구분조차 어려웠습니다. 저는 곧바로 그곳으로 파견됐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상황은 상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공항은 폐쇄돼 있었고 주요 도로는 모두 끊겨 있었습니다. 외곽 지역과의 연락도 닿지 않았고 날씨 때문에 헬리콥터조차 뜰 수 없었습니다. 지도를 펼쳐봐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눈에 갇힌 마을들은 지도 위에서 점처럼 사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지진과 홍수, 태풍 현장을 수없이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눈은 달랐습니다. 지진은 한순간에 무너지고 홍수는 언젠가 물이 빠집니다. 그러나 눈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치워도 다시 쌓였고 길을 열어도 곧 막혔습니다.
이 재난은 단기 대응이 아니라 시간을 갉아먹는 소모전이었습니다. 국제사회의 반응은 빠른 편이었습니다. 각국 정부와 엔지오들이 지원을 약속했고 의약품과 담요, 식량과 발전기가 도시 외곽 임시 창고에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희망이 있었습니다. 물자가 있으니 곧 상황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현장의 공기는 달랐습니다. 창고에는 분명 수많은 상자가 있었지만 그것들은 움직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고립된 마을로 보내야 했지만 누가 어디를 먼저 책임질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하루에도 몇 차례씩 조율 회의가 열렸지만 의견은 엇갈렸고 모두가 옳았기에 결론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창고를 나서며 저는 묘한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약은 있었지만 환자에게 닿지 못했고 담요는 있었지만 추위 속 사람들에게 전해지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처음으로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재난에서 가장 무서운 건 자연의 힘이 아니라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상태라는 것을요. 눈은 계속 내리고 있었고 시간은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무 방향도 잡지 못한 채 멈춰 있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창고와 현장을 끊임없이 오갔습니다. 상황을 파악하고 정리하는 게 제 역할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문제의 본질이 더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물자는 충분했습니다. 오히려 넘쳤죠. 창고에는 의약품 상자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고 담요와 식량도 부족하지 않았어요. 문제는 그것들이 필요한 곳으로 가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흐름이 막혀 있었어요. 각국 팀들은 저마다 자신들의 방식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어떤 팀은 도시 중심부에 집중했고 다른 팀은 외곽 지역을 우선시했어요. 누구도 틀리지 않았지만 그 선의들이 서로 부딪히고 있었습니다. 같은 길에 여러 팀의 차량이 몰리기도 했고 반대로 아무도 가지 않는 지역도 있었어요. 저는 조율회의에 참석할 때마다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면 모두가 자신의 지역, 자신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전체 지도를 펼쳐놓고 봐도 누가 어디를 담당하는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구역이 겹치는 곳도 있었고 완전히 빠진 곳도 있었죠. 더 큰 문제는 우선순위였습니다. 어느 마을에 먼저 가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이 없었어요. 각 팀은 자신들이 파악한 정보를 바탕으로 판단했지만 그 정보들은 제각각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인구수를 기준으로 했고 누군가는 피해 정도를 봤어요. 또 다른 팀은 접근 가능성을 우선시했습니다. 저는 무전기를 붙잡고 하루 종일 조율을 시도했어요. 이쪽 팀에게는 경로를 바꿔달라고 요청했고 저쪽 팀에게는 일정을 조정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비슷했어요. 자신들은 본부의 지시를 따라야 한다는 것, 혹은 이미 정해진 계획을 바꾸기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폭설은 사람들의 판단력까지 얼려버린 것 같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너무 많은 사람이 각자의 판단을 하고 있어서 문제였는지도 몰라요. 모두가 선의를 가지고 있었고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최선들이 하나로 모이지 않았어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노트를 펼쳤습니다. 하루 종일 본 것들을 정리하려 했지만 손이 잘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래도 한 문장은 분명히 적었습니다. 물자가 부족한 게 아니다. 질서가 없다. 그 문장을 보고 있자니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창고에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것들이 가득한데 그것들은 그저 상자로 남아 있었어요. 눈 속에 갇힌 사람들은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는 서로의 발목을 잡고 있었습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폭설이 시작된 지 사흘째 되는 날 오후 한국에서 온 구호팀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공항 근처 임시조정실에서 그들의 도착 소식을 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기대는 크지 않았습니다. 이미 현장은 혼란스러웠고 새로운 팀이 추가된다는 건 조율해야 할 변수가 하나 더 늘어난다는 의미였으니까요. 더구나 그들은 가장 늦게 도착한 팀이었습니다. 다른 국가들은 이미 이틀 전부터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었어요. 창고에는 물자가 쌓여 있었고 각 팀은 나름대로 구역을 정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비록 그 움직임이 효율적이지는 않았지만요. 한국팀은 열다섯 명 정도였습니다. 규모는 크지 않았어요. 저는 그들을 처음 봤을 때 조금 의아했습니다. 재난 현장에 온 사람들 치고는 너무 침착해 보였거든요. 그런데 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도착한 뒤에도 곧바로 현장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다른 팀들이 분주히 창고와 마을을 오가는 동안 한국팀은 조정실 한 구석에 자리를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노트북을 펼치고 지도를 들여다보더니 현지 담당자들을 하나씩 불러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이틀이 지났습니다. 한국팀은 여전히 사무실에 있었습니다. 가끔 현장에 나가기는 했지만 물자를 나르거나 구호 활동을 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저 돌아다니며 뭔가를 기록하고 사람들과 짧게 대화를 나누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현장에서는 불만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팀의 코디네이터 한 명이 제게 물었어요. 한국팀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거냐고. 저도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저 역시 이해할 수 없었으니까요. 저는 그들을 의심했습니다. 늦게 도착한 것도 모자라 움직이지도 않는다는 건 제가 보기엔 무능이었어요. 재난 현장에서 시간은 생명과 직결됩니다. 그들은 사무실에 앉아 회의만 하고 있었어요. 특히 이해할 수 없었던 건 그들의 태도였습니다. 다른 팀들은 모두 조급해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국팀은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뭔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셋째 날 저녁, 저는 한국팀 리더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언제쯤 구호 활동을 시작할 계획인지. 그는 짧게 대답했어요. 곧 시작할 거라고. 준비가 끝나면. 준비라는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이미 사흘이 지났는데 아직도 준비 중이라는 건가? 저는 그들이 실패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어쩌면 이미 실패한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것이 정지가 아니라 설계였다는 사실을요. 넷째 날 아침, 한국팀의 움직임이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조정실의 현지 담당자들을 모두 불러 모았어요. 제설 작업을 담당하는 시청 직원, 도로 상황을 아는 운송기사들, 각 마을의 이장들까지. 저도 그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한국팀 리더가 큰 지도를 펼쳤습니다. 그 지도에는 이미 많은 표시가 되어 있었어요. 각 마을의 인구, 피해 정도, 도로 상태, 예상 복구 시간까지. 지난 사흘 동안 그들이 수집한 정보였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그들은 보고 있었던 거예요. 한국팀은 물자부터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누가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는지, 제설 작업이 끝나면 어느 길이 먼저 열리는지, 각 마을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지. 그 질문들은 단순했지만 그동안 아무도 체계적으로 묻지 않았던 것들이었습니다. 회의는 두 시간 넘게 이어졌습니다. 한국팀은 하나하나 확인했어요. 현지인들의 의견을 듣고 지도에 표시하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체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다른 팀들은 물자를 중심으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국팀은 구조를 먼저 보고 있었습니다. 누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더 놀라운 건 한국팀이 스스로 모든 걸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현지 담당자들에게 역할을 나눠줬어요. 이 사람은 북쪽 구역, 저 사람은 남쪽 구역. 한국팀은 중간에서 연결하고 조율하는 역할만 맡았습니다. 마치 지휘자처럼요. 회의가 끝났을 때 저는 한 가지를 확신했습니다.
이건 우연히 만들어진 계획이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설계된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두르지 않았던 거예요. 성급히 움직였다가 전체를 망치는 것보다 제대로 된 틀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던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들의 판단은 위험했어요. 만약 눈이 더 오래 내렸다면, 준비하는 동안 누군가 목숨을 잃었다면 비난은 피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한국팀은 멈춰 있었습니다. 준비가 끝날 때까지. 그리고 그날 오후 눈이 약해졌습니다. 한국팀은 마침내 움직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는 그제야 이해했어요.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움직일 수 있는 순간을. 그리고 그 순간이 왔을 때 최대한 효율적으로 움직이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질서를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다섯째 날 아침 폭설이 멈췄습니다. 하늘이 처음으로 맑게 개었어요. 제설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주요 도로가 하나둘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현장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한국팀이 만든 계획이 실행에 옮겨졌습니다. 창고에 쌓여있던 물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트럭마다 목적지가 정해져 있었고 각 차량은 정확히 어느 마을로 가야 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건 중복이 없었다는 거예요. 같은 마을로 여러 팀이 가는 일이 없었습니다. 모든 구역이 빠짐없이 배정되어 있었고 우선순위도 명확했어요. 가장 급한 마을부터 차례로 물자가 전달되었습니다. 저는 조정실에서 무전기를 들고 그 흐름을 지켜봤습니다. 각 팀에서 보고가 들어왔어요. 첫 번째 마을 도착, 물자 전달 완료. 두 번째 마을로 이동 중. 한국팀은 중앙에서 그 모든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즉시 대안을 제시했어요. 더 인상적이었던 건 동선이었습니다. 각 차량의 경로가 겹치지 않았어요. 북쪽 팀은 북쪽 루트로, 남쪽 팀은 남쪽 루트로 움직였습니다. 길에서 서로 마주쳐 시간을 낭비하는 일이 없었죠. 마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숨이 막혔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해결되지 않던 문제가 단 몇 시간 만에 정리되고 있었어요. 그동안 창고에 갇혀있던 의약품이 환자에게 도착했고 담요가 추위에 떠는 사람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오후가 되자 더 많은 마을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물자를 받았다는 보고였어요. 저는 지도를 보며 표시를 해나갔습니다. 빨간 점으로 표시된 고립 지역들이 하나씩 초록색으로 바뀌어 갔어요. 그 과정이 너무도 빨랐습니다. 다른 팀의 코디네이터들도 놀라워했습니다. 저는 한국팀을 가리켰습니다. 그들이 만든 구조 덕분이라고 대답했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한국팀이 사흘 동안 준비한 것은 단순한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시스템을 만들었던 거예요. 누가 빠져도 상황이 바뀌어도 작동할 수 있는 구조를요. 해가 지기 전 대부분의 고립 지역에 첫 번째 구호 물자가 도착했습니다. 며칠 동안 쌓여있던 혼란이 눈 녹듯 사라졌어요. 창고는 비어가고 있었고 마을에서는 감사 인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하얀 눈으로 덮여있던 도시에 길이 생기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길 위로 희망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구호 활동은 계속되고 있었고 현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혼란은 사라졌고 모든 팀이 자신의 역할을 알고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과정을 지켜보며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한국팀의 인원은 열다섯 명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만든 구조는 현장 전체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비밀은 그들이 중심에 서지 않았다는 데 있었습니다. 한국팀은 현지 담당자들에게 권한을 넘겼어요. 각 구역의 책임자는 현지인이었고 실제로 물자를 나르고 사람들을 돕는 것도 현지 인력이었습니다. 한국팀은 그저 연결하고 조율하는 역할만 했어요. 더 놀라운 건 그 체계가 지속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한국팀 리더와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자신들이 떠나도 이 구조는 유지될 수 있을 거라고. 현지 사람들이 이미 전체 시스템을 이해하고 있으니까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며칠 뒤 한국팀 일부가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는데 현장은 여전히 잘 돌아가고 있었어요. 현지 담당자들은 이미 자신들의 역할을 알고 있었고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해결했습니다. 한국팀이 만든 건 의존이 아니라 자립이었던 거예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재난 대응의 본질을 이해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현지 사람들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드는 것이었어요. 그동안 저는 지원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빨리 가서 많이 주는 게 지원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국팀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천천히 왔지만 구조를 남겼습니다. 급하게 주지 않았지만 지속 가능한 방법을 만들었어요. 어느 날 저녁 현지 담당자 한 명이 제게 말했습니다. 한국팀이 고맙다고. 물자를 준 것도 고맙지만 더 고마운 건 자신들을 믿어준 거라고 했어요. 다른 팀들은 현지인들을 보조 인력으로 봤는데 한국팀은 주체로 봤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저도 그동안 그랬던 것 같았어요. 현지인들을 도와야 할 대상으로만 봤지 함께 일할 동료로 보지 못했습니다. 한국팀은 달랐어요. 그들은 처음부터 현지 사람들과 함께 계획을 세웠고 함께 실행했습니다. 체계의 무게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가벼운 선의보다 무거운 구조가 더 많은 사람을 살린다는 것을, 급한 마음보다 철저한 준비가 더 빠른 결과를 만든다는 것을. 한국팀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재난 현장에서의 긴급 단계가 마무리되어 갈 무렵, 저는 호텔방에 앉아 지난 시간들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노트를 펼치고 처음부터 다시 읽어봤어요. 폭설이 시작된 날부터 지금까지의 기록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늘 빠른 대응만을 정답으로 생각해왔습니다. 재난이 터지면 빨리 도착해서 빨리 움직이는 게 최선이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한국팀이 사흘이나 준비하는 모습을 보며 답답해했던 겁니다. 그들이 실패하고 있다고 판단했죠. 하지만 그 겨울, 가장 빠른 움직임은 가장 늦게 시작되었습니다. 한국팀은 늦게 도착했지만 서두르지 않았어요. 서두르지 않았기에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멈춰있던 시간은 사실 가장 바쁜 시간이었을 거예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질서를 만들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노트에 적힌 문장을 다시 읽었습니다. 물자가 부족한 게 아니다. 질서가 없다. 그 문장을 썼을 때만 해도 저는 해답을 몰랐어요. 무엇이 질서를 만드는지, 어떻게 그 질서를 세울 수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한국팀은 그 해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질서는 급하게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전체를 보지 않고는 부분을 제대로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 그래서 그들은 멈춰 섰던 거예요. 전체를 보기 위해서. 제가 놓치고 있던 건 시간의 의미였습니다. 재난 현장에서 시간은 분명 중요해요. 하지만 준비 없이 쓰는 시간은 낭비가 되고 준비된 상태에서 쓰는 시간은 투자가 됩니다. 한국팀은 그 차이를 알고 있었어요. 또 하나 놓치고 있던 건 주체에 대한 인식이었습니다. 저는 구호 활동을 할 때 늘 우리가 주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가 가서 도와주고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한국팀은 달랐어요. 그들은 현지 사람들을 주체로 봤습니다. 그 차이는 작아 보였지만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우리가 주체가 되면 우리가 떠날 때 시스템도 무너져요. 하지만 현지인이 주체가 되면 우리가 떠나도 시스템은 계속 작동합니다. 한국팀이 만든 건 바로 그런 구조였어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눈은 이미 많이 녹아 있었고 도시는 조금씩 일상을 되찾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길을 걷고 가게가 문을 열고 차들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어요. 구호 활동의 진짜 성공은 현장을 떠날 때 무엇을 남기느냐에 있다는 것을. 저는 노트에 새로운 문장을 적었습니다. 빠른 것과 급한 것은 다르다. 그리고 그 아래 또 한 줄을 추가했어요. 진짜 지원은 떠난 뒤에 증명된다. 재난 대응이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저는 본부에 제출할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몇 주간의 기록을 펼쳐놓고 무엇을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했어요. 일반적인 보고서라면 투입된 인력과 물자, 지원받은 인원, 소요된 예산을 중심으로 작성했을 겁니다. 숫자로 성과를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었어요. 저는 보고서 서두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번 재난 대응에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물자가 아니라 체계였다. 그 문장을 쓰고 나니 나머지 내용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왔어요. 한국팀이 어떻게 늦게 도착했지만 가장 먼저 질서를 만들었는지, 왜 그들이 사흘 동안 움직이지 않았는지, 그 준비가 어떻게 전체 현장을 바꿨는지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현지 담당자들을 주체로 만든 방식, 떠난 뒤에도 작동하는 구조를 설계한 방법도 빠뜨리지 않았어요. 보고서를 쓰면서 저 자신에게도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해온 구호 활동은 진짜 지원이었을까? 솔직히 자신할 수 없었어요. 한국팀을 보기 전까지 저는 지원을 대신해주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지원은 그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었어요. 대신 해주는 게 아니라 남기고 떠나는 것. 보고서의 마지막 부분에는 제언을 적었습니다. 앞으로의 재난 대응은 속도보다 구조에 집중해야 한다고. 인력과 물자를 보내기 전에 현지 상황을 파악하고 전체 설계를 만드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 시간이 결코 낭비가 아니라 가장 효율적인 투자라고 썼어요. 보고서를 제출하고 며칠 뒤 저는 현장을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봤어요. 도시는 거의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놀라운 건 구호 시스템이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한국팀은 이미 일주일 전에 떠났지만 현지 담당자들은 계속해서 외곽 지역을 돌보고 있었어요. 그들이 만든 구조는 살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짐했습니다. 다음 현장에서는 다르게 일하겠다고. 빨리 도착하는 것보다 제대로 준비하는 것을, 많이 주는 것보다 지속 가능한 방법을 만드는 것을 우선하겠다고. 그리고 무엇보다 현지 사람들을 동료로, 주체로 대하겠다고. 이 이야기는 제가 직접 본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재난 대응을 다르게 설명합니다.
돕는다는 건 대신 해주는 게 아니라 남기고 떠나는 것이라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말보다 오래 남는 것이 있는 기록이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감동몰입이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